아까 써 있었는데요. Second look 미팅이라고 해서요. 암웨이 사업 설명을 들으셨던 분도 성공자의 관점에서 보는 암웨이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미팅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우선 첫 번째 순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분은 어, 오늘 세바시입니다. 세바시. 세상을 바꾸는 십오 분 여러분 아시죠? 세상을 바꾸는 십오 분 암웨이죠. 이분은요, Facilitation With라는 회사의 대표님이시고요. 어, 이분이 이제 설명하시겠죠? <laughs> 정말 말씀을 잘하셔서 이분이 여기 사실은 계셔야 되는데 우리 백수정 리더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환호를 받으면서 올라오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이 어, 저의 세상 그리고 우리 모두의 세상이 좀 바뀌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의하는 사람이고요. 제가 이제 강의할 때 사용하는 슬라이드를 그대로 가져와 봤습니다. 어, 이렇게 생겼었었었었고요. 예. 이미 칠 년 전에 지나갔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은 이제 없지만 아, 현재는 저는 Facilitation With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회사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저는 제가 하는 일 설명드리는 게 암웨이 설명하는 것보다 더 어렵더라고요. 어, 어떤 일을 하냐면 일단 이제 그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현장 사진은 이런 모습이 어, 됩니다. 어, 최근에 이제 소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모두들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정부 조직도 마찬가지고 어, 어떤 곳에서든지 이제는 어떤 정책이나 방향을 결정을 할 때 위에 몇몇 사람들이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정책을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그런 정책들을 마련하고 전략을 수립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다 다른 이해관계와 그다음에 다 다른 생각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죠. 거기에 이제 의사결정까지 해야 되면 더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어, facilitation이라는 조금은 생소한 방법을 통해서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가 작은 규모면 회의나 워크숍의 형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좀 커지는 규모가 되면 이제 원탁 토론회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을 저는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facilitation이라는 것은 어떤 우리가 가야 되는 목적지까지 좀 수월하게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든 과정을 다 facilitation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돕는 일을 하는 facilitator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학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다 아시는 단어죠. 러닝, 학습하다, 학습 이런 단어를 갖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아, 그런데 이 앞에 유엔이 붙습니다. 그러면 좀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달라질 것 같죠. 맞습니다. 약간 반대 의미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교육학에 unlearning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어, 우리말로 굳이 바꾸자면 폐기학습이라고 이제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뭐냐면 우리가 어떤 지식을 우리 안에 넣고 정보를 넣는 것도 학습이지만 안에 있는 정보나 지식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것도 학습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넣는 것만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내가 갖고 있던 정보와 지식들을 빼내는 활동들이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물 한 컵에, 이제 컵에, 물컵에 물이 이렇게 들어있을 때 그 새로운 물을 다시 넣으려면 원래 있던 물을 좀 빼내야 새로운 물을 넣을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같이 하시는 시간 동안에도요, 어, 이 사업에 대해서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해서 그동안 갖고 계셨던 그런 정보나 지식들이 있으시겠지만 꼭 필요하시다면 좀 빼내시는, unlearning 하시는 작업도 좀 마음을 열고 필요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 얼마인지 아시겠어요? 예, 얼른 세어보시죠. 네, 숫자 개념이 <laughs> 좋으신 분들은 바로 아시던데요. 네, 삼백억입니다. 삼백억. 아, 무슨 숫자일까요? 네, 사실은 이 삼백억은, 어, 제가 갖고 싶은 돈의 숫자입니다. 네, 어, 지금 굉장히 웃으시는데, 어, 나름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옛날에 이 삼백억이 갖고 싶었어요. 벌고 싶은 게 아니라 갖고 싶었어요. 왜 갖고 싶었냐? 어, 조금 더 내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돈에 구애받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살려면 얼마가 필요하지? 라고 계산을 해봤더니 이제 역계산을 쭉 해본 거죠. 어, 삼백억이라는 돈이 있으면, 어, 저는 이자에 이자로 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그 원금의 이자로만 살면 조금 불안한 것 같아서 그 이자에 또 이자로 살고 싶었던 거죠. 좀 안정적으로. 어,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삼백억이라는 돈이 나온 거죠. 어떻게 나왔느냐? 아, 그 당시에 제가 이 생각을 했을 때는 이율이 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였습니다. 지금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율이지만 굉장히 옛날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삼백억에 십 퍼센트면 삼십억이고 삼십억에 십 퍼센트면 삼억이잖아요. 연 삼억이면 월 이천오백만 원이거든요. 그럼 여, 어, 십 퍼센트 이율을 떼니까 월 이천오백만 원이면 굉장히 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금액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역계산을 해보니까 아, 삼백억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어떻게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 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아, 삼백억을 모아야겠다라는 이제 꿈을 야심차게 갖고 사회에 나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들어갔던 회사가 이 회사입니다. 예, 꿈과 희망이 가득한 나라가 있는 곳이죠. 네, 어, 이곳에 이제 그룹 비서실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첫 번째가 첫 월급을 받았습니다. 너무 놀랐어요. 저는 월급을 그렇게 조금 주는지 몰랐습니다.
어쩜 그렇게 조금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죠. 아, 회사에서 주는 월급은 부자 되라고 돈은 주는 돈이 아니구나. 그냥 나와서 일을 해야 되니까 꼬박꼬박 나올 수 있도록 교통비를 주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물론 저보다 급여를 더 많이 받으셨겠으나 어, 가족을 이루고 사시는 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운 거예요. 이 급여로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가정을 꾸리면서 살고 계신단 말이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저의 놀라움이었고, 두 번째 놀라움은요. 어, 들어갔는데 제가 이제 그 모셨던, 보좌했던 분들이 그룹 총수셨으니까 패밀리들이셨겠죠. 그분들과 우리의 돈의 단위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십만 원이 그들의 만 원이더라고요, 개념이. 그래서 아, 이렇게 같은 세상을 사는데 다른 돈 개념으로 이렇게 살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놀랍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했죠. 저는 삼백억을 모아야 되잖아요. 이 월급으로는 택도 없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많은 책도 찾아보고 뭐 카페도 가입하고 여러 모임도 쫓아다니고 해봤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발견했던 게 뭐였냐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접하게 되죠. 자, 이 책을 보면서 아, 내가 있는 곳이 이라고 하는 이 그 직장인의 영역에 있었던 거구나. 이 세상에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구나. 직장인뿐만이 아니라 어, 자영업을 하는 방법도 있고 사업을 하는 방법도 있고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구나라는 걸 이제 깨닫죠. 그래서 저도 이쪽으로 가고 싶었으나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두꺼운 벽이 어, 쳐져 있는 거죠. 게다가 또 더 재밌었던 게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비율이 직장인들은 이렇게 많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적은 숫자인 거죠. 그런데 그 많은 부를 오른쪽에 있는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 다 갖고 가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다녔던 회사도 마찬가지였죠. 그 이 영역에서, 그 직장인의 영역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고 그들의 돈을 다 가져가는 소수의 몇 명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쪽으로 가고 싶었으나 너무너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나름 전략을 세웠습니다. 어떻게 세웠냐? 자, 이 직장인을 좀 하다가 어, 그 다음에 어, 자영업의 영역으로 넘어가야겠다. 혹은 전문직으로 좀 바꿔야겠다. 그리고 이거를 내 사업으로 만들어서 투자를 해야지. 이제 나름 전략을 세웁니다. 그래서 어, 이 회사에서 이제 나와서 좀 더 전문적으로 보여지는 전문직이라고 생각되는 이제 교육하는, 강의하는 일로 업을 바꿉니다. 그래서 저의 최종 목적, 목표는 어, 사업을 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꿈을 위해서 이제 하나하나 밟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와서 계속 그 다음 회사부터는 이제 교육과 강의하는 일로 바꾸면서 하나하나 저의 커리어를 이제 쌓아 나갔습니다. 목표를 두고 계속 쌓아 나간 거죠. 그래서 옮길 때마다 좀 전략적으로 옮겼던 것 같아요. 어, 회사도 좀 분위기가 다른 회사를 골고루 좀 다녀보려고도 노력을 했고, 그리고 다니면서도 사실은 어, 계속 좋은 조건으로 더 이렇게 연봉도 그렇고 조건도 그렇고 더 나아져 가면서 어, 옮겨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아, 굉장히 내가 잘 발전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드디어 이제 저의 사업체를 차리는 곳까지 왔죠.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제가 하나 놓친 게 있더라고요. 뭘 놓쳤느냐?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직장을 다닐 때는 당연히 제가 어, 양동이에 물을 길어서 요거를 나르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돈으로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제가 사업체를 차리면 이게 제가 양동이가 아니라 정말 사업가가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점점 저는 그 실력이 늘어날 때마다 양동이의 크기가 커졌던 것뿐이었고 여전히 양동이 수입이었고 사업체를 차린 후에도 사실은 이게 어, 파이프라인의 소득이 아니라 그냥 양동이의 리본을 조금 더 예쁜 리본을 묶은 더 그럴듯한 겉모양만 예쁜 그런 양동이였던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게 아니구나라는 걸 이제 깨닫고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물이 나오는 시스템, 파이프라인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많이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 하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자, 제일 먼저 손대는 게 뭐예요? 제일 먼저 우리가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거 주식이죠. 네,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야, 주식 진짜 희한해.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 이러시죠. 네, 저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제가 사잖아요. 회사가 망합니다. 네. 어, 놀랍죠? 놀라운 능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여러 회사 망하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근데 이것도 그래서 제가 하면서, 아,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죠. 정말 공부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식 안 됐어요. 그 다음 자산 모을 수 있는 거 뭐 있습니까? 그렇죠. 부동산이죠. 다 아시잖아요. 네. 자, 부동산에 뛰어듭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어, 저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막 오피스텔 줄 서고, 막 아파트 뭐 이런 거 분양 넣고 뭐 이런 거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사서 팔고 뭐 이렇게 프리미엄을 받고 이제 이런 거예요. 아, 그래서 상가를 또 하나 샀죠. 아, 이 년 동안 공실이에요. 네, 왜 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 뒤로 아파트도 분양을 하나 받았어요. 어, 대출 끼고 받, 사죠, 다들. 예, 대출이 이자가, 어, 백십삼만 원이 나가는데, 어, 거기에서 나오는 월세가 백십만 원이거든요. 예, 매달 삼만 원씩 적자예요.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것도 아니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우리가 계속 말하고 있는 인세소득, 책 써야죠. 책 썼습니다. 예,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인세. 끝났습니다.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아, 그래서, 아, 이거 안 되는 건가? 이제 저는 계속 삼백억을 빨리 모아야 되는데 뭘 해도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백억을 모은다는 거는 그냥 나만의 꿈이었나? 이제 포기를 해야 되나? 다 아시잖아요. 이게 꿈 꿨던 게 잘 안 되면 현실과 타협을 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실에 제 꿈을 꾸겨 넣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타당화하는 거죠. 그래, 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 삼백억이 왜 필요해? 그냥 나 편안하게 살 수 있기만 하면 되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 꿈을 이제 살포시 이렇게 접죠. 그러다가 이제, 아, 그럼 내가 그냥 하는 일이나 열심히 해야겠다 하고 이제 계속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 회사를 만나게 됩니다. 네, 이 비즈니스를 만난 게 아니라 이 회사를 만나게 돼요. 제가 일을 하면서 음, 암웨이 회사하고 같이 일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예전에 코로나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암웨이가, 암웨이 코리아가요, 전체적으로 컨설팅을 좀 한번 받은 적이 있었어요. 왜 받았냐면 어, 이제 시대가 막 변해가고 있는데 우리 암웨이 비즈니스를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느냐, 계속 사람들이 만나서 직접 사업을 해야 되느냐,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좀 온라인으로 좀 환경을 바꾸고 그런 온라인으로 교육할 수 있는 시스템도 내보내고 좀 이렇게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취지에서 어, 글로벌 암웨이에서 어, 이걸 좀 시도를 먼저 해보고 그리고 이제 퍼뜨려야 되니까 처음으로 시도해볼 국가로 한국을 선택을 한 거죠. 한국이 가장 적정하니, 적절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컨설팅을 받았단 말이죠. 어, 근데 이걸 이렇게 이제 다 준비를 하고 나서 코로나가 바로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렇게 빨리 대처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정말 운도 좋죠. <laughs> 네. 아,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컨설팅이 들어가는 그 가운데 저는 이제 교육 부문에 컨설팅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했던 분야는 뭐였냐면, 이제 암웨이 본사에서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이 암웨이라는 곳 안에 여러 개의 그룹들이 있는데 그룹마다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심하게 난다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본사 입장에서 보면 모든 그룹이 다 비슷한 수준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의 목적은 뭐였냐면 모든 그룹의 수준을 상향 평준화시키자. 이게 이제 목표였던 겁니다. 어, 그래서 그때 저는 또 하나를 깨닫죠. 아, 그러면 그룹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어느 그룹에서 사업하는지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였구나. 이제 그때 그룹이 있다는 것도 저는 처음 알게 되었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상향 평준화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그룹마다 갖고 있는 노하우도 있지만 그룹마다 갖고 있는 조직 문화라는 게 있거든요. 색깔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색깔들은, 그런 문화들은 어, 베낀다고 베껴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잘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진짜 실제로 제가 회의하면서 그 얘기도 했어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평준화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들도 어, 우리도 안다. 알지만 그래도 해보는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더 여러 분야의 컨설턴트들이 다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컨설턴트들끼리 모여서 막 얘기를 이제 하죠. 저희끼리 막 얘기를 하는데 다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정말 깜짝 놀랐다. 암웨이라는 회사가 이렇게 괜찮은 회사인지 몰랐다. 어, 정말 좋은 회사다라는 얘기를 우리끼리 얘기를 합니다. 이건 진실이죠. 우리끼리 얘기를 한 거니까. 어, 그리고 그 중에서 또 어떤 분이 계셨냐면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성과보상 체계를 컨설팅했던 회사의 부사장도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자기 본인이 놀란 부분은 이렇게 보상 체계가 완벽한지 몰랐다. 이런 회사는 어디에도 없다. 모든 경우의 수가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끼리 굉장히 놀라운 회사다 이런 얘기를 계속 나눴죠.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이제 컨설팅을 하는데 외부 업체잖아요. 저희가 외부에서 온 업체인데 저희한테 책을 읽으라는 겁니다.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를 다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창업자 책도 읽으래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 뭐 영상을 막 보내주면서 이걸 꼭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성공자 스피치들을 다 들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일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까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예, 어떤 회사도 그렇게는 안 하겠잖아요, 보통. 예, 그러면서 이제 저희도 막 이렇게 스며드는 거죠, 같이. 예, 그런데 이제 회의를 하는데 보면 또 되게 재밌고 놀라웠던 사실은 분명히 이제 회의를 같이 하면 거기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본사에서도 팀장님, 부장님 다 나와서 회의를 하시니까 의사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꾸 의사결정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하시나 이렇게 물-, 여쭤봤더니 누구한테 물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상사라면 그럴 수 있어요. 뭐 임원에게 물어보셔야 된다. 근데 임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council 멤버들한테 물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되게 놀랐어요. 아, 이런 중요한 의사결정들을 그분들께 여쭤보는구나. 그러면 그분들이 굉장히 이 암웨이라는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구나. 에이비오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 생각을 한 게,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일을 할 게 아니라 내가 그 에이비오가 돼야겠네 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내가 이 사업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주변을 싹 살펴봤죠. 그랬더니 어, 웬걸요. 그동안 제 눈에 보이지 않았던 암웨이 에이비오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머, 제 주변에 저 빼고 다 하고 있었어요, 이 사업을. 웬일입니까? 왜 저한테만 말을 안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 중에 한 명, 저희가 같이 알았던, 어, 제 후배가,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저희 그룹에 가보실래요? 이래서 따라온 게 저의 비즈니스의 시작이었습니다. 그게 프리덤이었어요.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저는 그룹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왔는데 너무 괜찮은 그룹인 거예요. 아, 그리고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그룹이라고 모두가 인정하는 그룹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 진짜 잘 왔다. 운이 이제야 나에게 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여기에서 공부하고 점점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제가 그 고이 접어놨던 그 꿈을 어, 어쩌면 이룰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꿈을 향해서 저는 지금 이제 열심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암웨이 비즈니스는요, 돈을 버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이 비즈니스는, 어, 경제적 자유를 얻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경제적 자유에서 끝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어, 제가 원하는 이 삼백억은 저의 목표이기는 하나 제 목적은 아닙니다. 어, 저는, 어, 이 삼백억으로 무언가 다른 걸 많이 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일하면서 음, 그 교육청하고도 이야, 일을 많이 하고 뭐 이제 정부 자체 지자체들하고도 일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선생님들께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내 직업이 교사인 내 직업이 이게 직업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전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 교사를 사명감으로만 하고 싶다. 돈벌이로 하고 싶진 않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어, 사실 굉장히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facilitation이라는 그 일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거든요. 한 곳의 조직 문화를 바꿀 수 있고 어, 수평적인 문화로 좀 탈바꿈시킬 수 있, 있고 그 다음에 어, 좋은 리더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 일을 제가 어, 이제는 돈 벌기 위해서는 더 이상 안 하고 싶은 거죠. 저도. 저도 사명감으로 이 세상을 좀 좋은 세상으로 더 긍정적인 세상으로 바꾸기 위해서 그 일을 하고 싶습니다. 아마 여기에 오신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이 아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일들에 어, 이 사업이 아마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그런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진정한 자유, 프리덤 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프리덤을 프리덤에서 함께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